음, 뭐라 그럴까. 그 당시에 사실 저는 아까도 잠깐 언급을 드렸었습니다만 어, 이미 성인임에도 불구하고 당시에는 어, 문학에도 굉장히 뭐 대중문학에도 변화롭기도 했고 어, 상당 부분 이어지는 호황 속에서 굉장히 철없는 어른으로 살았던 것 같아요. 정말 근심 없이. 어, 그때 제가 이제 기억하는 건 어, 갑자기 나라에 큰일이 났다고 하는데 음. 실감은 되지 않고, 그리고 어, 금모으기 운동 이런 거 있었잖아요. 그러니까 저도 IMF 하면 그 시절에 가장 기억이 나는 건 어, 굉장히 좋았는데 음악도 풍요로웠고 문화적으로도 풍요로웠고 우리 모두가 중산층이라고 느꼈던 것 같고 굉장히 기분 좋은 삶을 영위하던 중간에 난데없이 어떤 큰 위기를 맞았던 것 같고, 그리고 저를 비롯해서 개인적으로 제 주변에도 그런 여파로 고통받는 분들이 사실 계셨었고, 어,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 잘 모르고 지나갔던 음. 시기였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당시 IMF 그러면 물론 이제 뭐 정부에서 어, 아이엠에프에 대해서 국민들이 어, 면면이 잘 인지할 수 있도록 어떤 정보를 주지 않은 뭐 실책도 있긴 합니다만, 어, 스스로도 그런 큰 위기를 겪었음에도 어, 내 문제가 아닌 것처럼 치부하거나 사실은 그냥 잘 모르고 지나갔던 게 꽤 부끄럽게 느껴졌던, 네, 그런 시기였던 것 같습니다.
네.